아, 힘들어.
아, 힘들다.
얘들아, 우유 좀 마실래?
네, 엄마.
네, 엄마. 아, 시원해.
시원하다.
휴.
아, 땀도 많이 났네.
와, 대청소하니까 힘들었지만 집도 깨끗해지고 기분도 좋지?
청소는 힘들지만 기분이 좋아지는 신기한 일이에요.
맞아요. 그런데 쓰레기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엄마가 바쁜 일이 있는데 너희들이 분리 배출 좀 도와주겠니?
네, 엄마.
네, 엄마.
토리야, 아리야, 부탁해.
네, 다녀오세요.
네, 다녀오세요.
그래.
우유팩, 휴지, 노트, 박스 다 모아서 버려야지.
잠깐! 토리야, 종이도 종류별로 버려야 해.
왜? 우유팩, 노트 모두 종이로 만든 거잖아.
그건 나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럼 우리 푸름이한테 알려달라고 할까?
좋았어. 푸름푸름 푸르름.
푸름푸름 푸르름!
얘들아 안녕? 오늘은 무슨 일이야?
푸름아, 우유팩을 왜 따로 모아야 해?
책이나 신문은 모으면 다시 종이를 만들 수 있는데 우유팩은 휴지를 만들기 때문에 그래.
아, 나는 몰랐어. 딱딱한 우유팩이 부드러운 휴지가 된다고 하니 너무 신기해. 그런데 푸름아, 종이는 나무로 만드니까 재활용하지 말고 마음껏 쓰고 나무를 심으면 되지 않을까?
토리야, 나무는 종이도 만들 수 있지만 공기도 깨끗하게 해주고 시원한 그늘도 만들어주잖아.
맞아. 그리고 나무에는 많은 생명들이 살고 있어.
아, 맞다. 다람쥐도 살고 새도 살고
무당벌레도 살고. <laughs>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정말 소중하구나.
나무는 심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호하는 것도 중요하구나.
맞아. 그런데 너희는 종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
아니, 몰라.
자, 보여줄게. 봐봐. 먼저 나무를 베서 껍질을 벗기고 작게 잘라야 해. 그리고 물을 섞어서 죽처럼 만들어.
물도 엄청 많이 들어가는구나.
응, 그 나무죽에 약품을 넣어서 하얗게 만들고 말리면 우리가 쓰는 종이 완성!
약품도 들어가는 거야?
맞아. 거칠거칠한 나무를 하얗고 부드럽게 만들려면 전기도 많이 써야 해.
아, 온실가스도 엄청 나오겠네.
그렇지. 그래서 종이 재활용이 중요한 거야.
아, 알았어. 분리배출 잘해서 종이도 아끼고 나무도 지킬 거야.
나는 휴지 대신 손수건, 종이컵 대신 컵을 쓸 거야.
와, 아리 정말 멋지다.
휴지도 분리배출해야지. 종이로.
토리야, 잠깐! 휴지를 종이에 분리배출한다고?
휴지는 종이 맞잖아.
다 쓴 휴지는 너무 더러워서 재활용할 수 없어. 그리고 기름이 묻은 치킨박스나 이물질 묻은 종이도 다시 쓸 수 없어. 그래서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해.
아, 그렇구나.
어, 그렇구나.
이것도 종이로.
아리야, 잠깐! 스프링은 분리하고 노트만 버리는 거야.
알았어. 스프링은 플라스틱으로, 노트는 종이로.
이것도 종이로.
아니, 아니. 겉에 붙은 테이프는 따로 떼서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해.
아하! 테이프는 종량제 봉투로, 박스는 펼쳐서 종이로.
우리 분리배출할 때 지켜야 할 약속이 있었지?
아, 생각났다. 비행 분석.
아하, 종이도 비행 분석해야 하는구나.
비, 내용물을 비우고,
행, 깨끗이 헹구고,
분, 라벨은 분리하고, 서, 다른 것과 섞지 않는다.
와, 둘 다 잘하는구나. 그럼 이번에는 우유팩을 분리배출해볼까?
좋아, 좋아.
먼저 내용물을 비우고 깨끗이 헹궈서 펼쳐서 말리는 거야. 알겠지?
우와, 이렇게 하니까 하나도 어렵지 않네.
우와, 신기하다. 우유팩을 펼치니까 납작하게 되네. 따라서 접으면 통이 되고, 재활용되면 다시 휴지가 되고. 너무 재밌어. <laughs>
앞으로 내가 마신 우유팩은 내가 분리배출해야지. <laughs>
나도, 나도.
토리아리가 환경지킴이구나.
종이 비행 분석 끝!
푸름아, 고마워.
나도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안녕.
안녕.